안녕하세요, 징가이버입니다. 제가 사는 지역은 아직 본격적인 장마는 아니지만 요 며칠 꽤 많은 비가 내려서 장마가 시작되고 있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비가 오면 생각나는 이 막걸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막걸리에 대해서 물어도 보시고 저도 그동안 다양한 내용을 접하면서 너무 무모하게 오남용이 되는 사례들이 많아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막 입문을 하신 분들이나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 부담 없이 접할 수 있는 내용이라 오늘은 어깨에 힘 좀 푸시고 편하게 보시면 되실 듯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은 이 막걸리도 종류가 참 많은데 식물을 키우시는 분이라면 적어도 한 번쯤은 막걸리를 죽어가는 식물에 주었더니 놀라운 변화가 생겼다라는 식의 흔하디 흔한 마술 같은 이야기를 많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그럼 이 막걸리가 식물에게 얼마나 대단한 역할을 하는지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이 막걸리는 일반적으로 알코올이 오 퍼센트 내외로 들어있고 식물에 유용한 질소, 인산, 칼륨, 그리고 칼슘, 마그네슘, 철 등이 들어있어서 식물을 골고루 성장시키는데 효과적인 역할을 하게 되고, 또 유익균까지 들어있어서 뿌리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다양한 아미노산과 유기산 그리고 비타민도 들어있어서 영양성분만 보면은 식물에게 있어서는 만병통치약 같은 수준입니다. 정말 알면 알수록 식물에게는 이보다 좋을 수 없는 막걸리인데, 그럼 이렇게 좋은 막걸리라면 먹다 남은 것을 둘 게 아니라 일부러 사서라도 쟁여놓고 사용해야 되는 수준입니다. 일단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야기하듯 다 죽어가는 식물이 소생을 하고 다른 거름이 다 필요 없을 정도로 식물이 활기를 되찾고 잘 살아나가는지는 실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꾸준히 막걸리를 식물에 얼마나 줘보고 그리 극단적인 표현을 하는지 의문이 생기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것저것 다 떠나서 이 막걸리는 다들 알고 계시듯이 술입니다. 이 알코올이 식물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흔히 볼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담금주인데, 알코올의 여러 작용 중에서 물에 녹지 않는 유효 성분을 알코올로 녹여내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담금주를 만드는 이유이기도 한데, 그런 원리로 알코올 농도가 높다면은 식물의 삼투압을 방해해서 식물을 결국 말라 죽게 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히 이야기 드리겠지만, 특히 식물의 기본적인 건강 상태를 책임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뿌리털에 닿게 되면은 아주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드렸지만 막걸리도 종류에 따라 알코올 농도가 다 다른데, 그 말은 정확히 사용하려면 희석 농도가 달라져야 된다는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 안전하게 사용을 하려면 좀 모자란 듯 활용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걸리를 식물에 줄 때는 반드시 물에 희석을 해서 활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막걸리를 드시다가 너도 한 잔 먹어라고 화분에 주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다들 좋다고들 하고 노지나 야외에서 이용되는 방법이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사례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것을 실내 식물에 그대로 적용하거나 실제로 희석하지 않은 막걸리를 그냥 주는 것도 여러 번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럼 활용을 하고 싶다면은 어느 정도를 어떻게 희석을 해서 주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텐데, 보통 많이 이야기하는 수준이 물 삼에 막걸리 일 정도를 희석해서 주라고 하는데, 이것은 식물의 종류에 따라 다르게 적용을 할 필요가 있고 또 경험상 실내에서는 너무 농도가 높은 상태의 희석 비율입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지만 이 정도 농도라면 뿌리가 비교적 튼튼하게 자라는 목본류나 야외 환경이라면 주변 환경에 도움이라도 받아서 버틸 수 있겠지만, 실내에서는 화분의 제한된 환경에서 거의 고립된 상태로 키우기 때문에 특히 초본류에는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도 목본류와 초본류 그리고 식물의 개별적 특성상 적응을 하는 것과 그렇지 못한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실제 임상실험 결과가 없는 한 그냥 대충 주고 두 손 모아서 무탈하기를 빌어보는 운에 맡기는 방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뿌리 성장을 촉진시키고 뿌리에 직접 닿아도 괜찮은 정도의 농도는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그런 각종 영양성분이 작용을 해서 발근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어떤 분께서 최근에 질문을 주셨는데, 삽목을 할 때 삽수를 막걸리에 담궈뒀다가 삽목을 하면 어떠냐고 물어보셔서 제가 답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화분에서 이미 자라고 있는 식물의 생육 성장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좀 더 짙은 농도인 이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수준에서 희석을 해서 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 정도 농도면 예를 들어서 물 일 리터를 기준으로 할 때 막걸리를 이백 밀리리터 수준으로 희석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정도 농도도 식물의 종류에 따라 뿌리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뿌리에 직접 닿지 않게 주는 것이 안전한데, 이게 말이 쉽지 실내에서 화분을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뿌리에 직접 닿지 않게 준다는 것이 화분을 정말 크게 쓰지 않는 경우가 아니라면 거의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차라리 앞서 이야기 드린 대로 일, 이 퍼센트 정도 희석해서 그냥 마음껏 주는 게 더 나은 방법일 수도 있지만, 경험상 효과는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드라마틱한 결과를 가져오지는 않습니다. 요즘은 가정원예가 발달하면서 아주 다양한 영양제와 저도 몇 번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토양 유익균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심지어 나름 보증을 한다는 그런 제품도 실제 테스트를 해보면 실망스러운 경우가 많은데, 막걸리에 대해서 거는 기대치가 너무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막걸리를 사용도 해봤고 설탕을 섞어서 발효도 해보고 식초를 섞어서 해충 퇴치제도 만들어 보곤 했는데 그때는 마땅한 게 없어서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좋은 게 너무 많아져서 먹다 남은 게 있어서 한번 해보는 정도라면 몰라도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일부러 사서 주는 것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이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은 제가 이 막걸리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생각보다 그렇게 효과가 뛰어나지 않다는 점입니다. 비료나 영양성분을 너무 안 주거나 매번 같은 영양소만 주어서 영양불균형이 깨진 경우에 반짝하는 결과는 볼 수 있지만 이게 꼭 막걸리라서가 아니라 그런 경우에는 요구르트나 우유 등 웬만한 무엇을 주더라도 비슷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는 벌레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희석을 일, 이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한다 해도 벌레들은 귀신같이 맛집을 알아보고 줄을 설 겁니다. 그 이외에 곰팡이 문제나 냄새 그리고 토양의 오염 등 여러 상황들이 있지만 이것저것 다 떠나서 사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다양한 재료나 먹거리가 이론적으로는 식물에게는 유용한 영양성분과 비료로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각종 조미료와 음료, 심지어 약도 그렇고 이런 것만 영상으로 만들어도 죽을 때까지 찍어도 다 못 찍을 겁니다. 그만큼 수많은 종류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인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름만 같지 식물에 흡수를 못하는 형태로 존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요즘 우후죽순격으로 이것저것 하도 이상한 것을 주라는 내용들이 많아서 이야기가 잠시 다른 데로 흘렀는데 무엇을 주든 판단은 본인의 몫이지만 주면 절대 안 된다, 다 죽는다는 극단적인 견해가 아니라 있으면 어느 정도 알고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 하는 방향으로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막걸리가 왜 먹다가 남는지 좀 의문이긴 하지만 막걸리를 주실 때 너무 과하지 않게 식물의 상태를 봐가면서 적정 비율로 희석해서 주는 건 어느 정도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실내에서는 별로 권하고 싶은 방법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무슨 소리냐, 난 막걸리만 수십 년째 주고도 잘 키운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지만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꼭 막걸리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지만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은 식물에 주면 좋다라는 말만 듣고 무조건 주기보다는 어느 정도라도 알고 환경에 맞게 적절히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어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특히 제대로 활용도 안 해보고 이론적인 일부만 보고 잘못 알려주는 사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스스로 올바른 활용을 할 수 있는 안목을 넓히는 것도 식물 관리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끝으로 만약에 활용을 해보실 거라면 실외보다는 실내에서, 그리고 목본류보다는 초본류 등에 특히 주의를 기울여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비가 오면 생각난다는 이 막걸리에 대해서 그동안 입문자분들이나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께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또 오늘 막걸리 드시는 분들이 더 많아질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